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어 너를 바라볼 수 있다면 물안개 피는 강가에 서서 작은 미소로 너를 부르리. 하루를 살아도 행복할 수 있다면 나는 그 길을 택하고 싶다. 아, 물안개 피는 강가에 나와 있습니다. 뭐 분위기 잡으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. 좋은 얘기 항상 합니다, 저는. 자, 맑은 물은 세상 그 무엇보다도 으뜸인 보약이다 라는 말 아시죠? 만약에 지구에 마법이 있다면 그것은 물속에 있을 것이다 라는 말이 생각나는 아침에 자연인 광현이 과연 어떤 마법을 소개할까 궁금하시죠? 자, 이렇게 맑은 물에 <laughs> 통발을 놓는다는 거, 이거 제가 아닐까요? 아, 제가 뭐 이거 고기 잡아서 <laughs> 매운탕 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맑은 물에는 어떤 고기가 살고 있을까 궁금해서 한번 통발을 놔봤는데, 여러분도 궁금하시죠? 되게 왜 아이고, 물속에 맑은 물에는 고기가 아이고 안 산다고 하잖아요. <laughs> 네, 제가 한번 놔봤는데 한번 소개를 합니다. 자, 으차차차 으차차차차. 맑은 물에는 고기가 없는 게 맞는 말 같아. 어, 그래도 뭐가 튄다. 응. 뭐가 튀긴 튄다. 자, 자, 자. 웬, 웬 미꾸라지? 와. 아니, 하나 더 있어. 근데 저거는 누가 건진, 만진 것 같은데. 와, 여기도 뭐가 튀긴 튄다.
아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아가들아, 살려줄게, 살려줄게. 아, 잘 보이나요? 보자, 보자. 아, 아, 꺽지. 아, 그래, 이렇게 포즈를 취해야지. 꺽꺽하는 꺽지. 야, 그래, 살려줘야지. 으, 저렇게 도망가. <laughs> 그 다음에 이 맑은 물에 사는 갈겨니 이거요. 그래, 너도 가라. 예, 요즘에 이런 갈겨니들이 많죠. <clears throat> 갈거니? 이름을 잘 지어야 돼. 그래 살려주지 이렇게. 자, 갈거니? 갈겨니? <laughs> 이것도 가라. 자, 마지막으로 갈겨니 가라. 아, 자, 요거는 미꾸라지들이에요. 미꾸라지. 엄청나죠? 이런 그 저수지에 사는 미꾸라지하고 이런데 맑은 물에 사는 미꾸라지는 달라요. 저수지에는 흙탕물에는 그냥 시커먼 시커먼 놈들이 살잖아요. 음침한 놈들이 흙 속에서 사는데 얘네들은 어, 맑은 물에 살아서 이렇게 예뻐요. 음. 날개도 이렇게 예뻐. 아, 이런 물에 미꾸라지가 사는구나. 그리고 얘네들이 이런 통발에도 들어오는구나. 몰랐어요. 그런데 제가 <clears throat> 요 미꾸라지는 아, 제일 큰 놈만 살려주겠어. 이렇게 내 손바닥만한 것만 번식 잘하라고, 잘하라고. 야, 살려주겠어. 큰 것만.
그리고 이 다섯 마리 남았는데 <clears throat> 요 다섯 마리는 제가 미안하지만 사용할 때가 있어. 어디다 쓸 거냐고요? 일단은 일 급 비밀. 제가 그 미션에 다음 마법의 이 미꾸라지를 사용해서 마법이 성공하면은 소개를 하고 실패하면은 땡. 자, 여기 한번 소개할까요? 아, 지금 해가 났네. <laughs> 여기 우리 집 앞인데 물이 참 맑죠. 통발을 놓을 때요, 이렇게 위에 고여있는 물에는 잘 안 들어가요, 고기들이. 어디다 놓느냐면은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 제가 늘 얘기하죠. 보 아래, 보 아래 아, 이렇게 큰 돌이 있고 좀 뭔가, 아, 저기는 고기가 숨을 만한 곳이 있구나, 이렇게 느껴지는 곳 있죠. 이런 곳에, 이런 곳에 통발을 놔야지 잘 들어갑니다. 아시죠? 근데 사실 우리 집 앞에 와서 통발 놓지 마세요. 여기는 제 구역입니다. <laughs> 아, 내가 이렇게 마법을 부리니까 하늘이 갑자기 환해졌어. 안개 걷히면서. 오늘 마법 성공! 오늘 미션 성공! 오늘 하루 행복 만땅! 감사합니다.